송시은의 두 번째 EP 앨범 Storyteller가 돌아오는 십일월 이십사일 정오에 발매된다. 오랜 연습생 기간을 끝낸 송시은은 홀로서기로 음악 작업을 다시 시작했으며 이번 앨범을 공개하면서 기다리는 팬들에 대한 애정을 더욱 드러냈다. 이번 앨범은 특별히 씨디가 가진 소장 가치 확보라는 장점과 스트리밍 서비스가 가진 스마트 기기 이용의 편의성 두 가지 장점을 결합한 키트, 킷 앨범이 제작되었으며 뮤직비디오와 노래 상곡이 포함된 신개념 앨범을 선보인다. 이번 앨범에는 싱어송라이터이자 실력파 프로듀서인 필로, 필로와 독창적인 편곡과 연주 실력을 갖춘 프로듀서 머드머드와 함께했으며 편곡과 곡 구성에 독창적이고 생동감이 넘치는 음악을 선보인다. 송시은은 자신을 설명하는 단어로 스토리텔러라고 말했다. 저는 제가 만난 이야기, 사람들, 사랑과 마음, 그것들을 풀어내는 이야기꾼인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는 별일 아닌 일이라도 제가 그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초점을 맞췄을 때 오롯이 빛나는 순간들을 맞이하며 사소한 순간과 감정을 소중하게 다루어내고 싶습니다라고 이야기했다. 첫 번째 곡 Storyteller, Storyteller는 이번 앨범의 인사를 건네며 옆에 앉아서 소곤소곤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한 곡이다. 이 곡은 송시은의 두 가지 모습을 대조하여 나타내고 있다. 사랑에 빠져서 춤을 출 만큼 행복했던 때도 있었지만 어떨 때엔 사무치는 슬픔에 잠겨있기도 하는 송시은의 모든 순간을 이야기하고 있다. 이번 Storyteller를 통해서 그 모든 이야기들을 담아내어 계속해서 기록하고 남겨놓겠다고 이야기하는 듯하다. 두 번째 곡 I Run My Way는 누군가의 말들에 휩쓸리고 쓰러져도 숨이 닿을 때까지 달려가겠다는 음악을 대하는 마음가짐처럼 느껴진다. 꿈을 위해 끊임없이 달려가는 과정에서 누군가의 말에 휩쓸리기도 하며 부딪히고 무너지기도 하지만 이 이야기의 끝자락에는 자랑스러이 웃어 보일 수 있도록 음악과 삶에 대한 진중하고도 담대한 열정을 드러냈다. 세 번째 곡 크리에이티브는 마치 천구백구십칠 년 흥행했던 자우림의 일탈 이천이십삼 년 미주 버전처럼 느껴진다. 엉뚱하고도 장난기가 넘치는 보컬과 독특하고 생동감이 넘치는 편곡이 어우러진 노래이며 송시은의 흥과 천진난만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곡이다.
Storyteller에서 말하고자 했던 모든 순간 중 실수투성이고 엉망진창인 순간도 있을 것이다. 그런 순간들이 부끄러움이나 괴로움이 아니라 오히려 좋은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다며 스스로에게 던지는 힘찬 응원처럼 느껴진다. 송시은은 지난 여름 전국 버스킹 투어를 통해 전국에 있는 팬들과 소통하며 인지도를 쌓았고, 이천이십일 년 EP 앨범 The Sweet Dreams 이후 이 년 만에 돌아온 음원 발매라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다. 이응 이응 크레딧 일 Storyteller Storyteller Composed by 송시은 필로 파이로 Lyrics by 송시은 Arranged by 필로 파이로 Produced by 필로 파이로 Vocal by 송시은 Chorus by 송시은 Piano by 송시은 MIDI Programming by 필로 파이로 이 I Run My Way Composed by 송시은 필로 파이로 Lyrics by 송시은 Arranged by 필로 파이로 Produced by 필로 파이로 Vocal by 송시은 Chorus by 송시은 Piano by 송시은 MIDI Programming by 필로 파이로 삼 Creative Creative Composed by 송시은 머드머드 Lyrics by 송시은 Arranged by 송시은 머드머드 Produced by 머드머드 Vocal by 송시은 Chorus by 송시은 MIDI Programming by 머드머드 Recorded by 김주용 Mixed by 스탑 플레이인 Mastered by 권나무 Sound Mastering Music Video 앰프 Photos by 김정훈 Pixel Like Visual Director 이은정 이응 이응.